감자적 본부. 여기가 군부대 앞이라 진짜 그 본부인가 봐.
첫 번째 나온 게 메밀전병. 이게 옹심이구나. 처음 먹어본다 이거.
응.
감자전, 옹심이, 메밀전병.
야, 이렇게 다 해서 19,000원이야. 옹심이가 뭐야 도대체?
아우 뜨거.
뭐 아무것도 안 들었네? 그냥 뭐라 그래야 돼?
수제비?
수제비랑 또 특별 떡? 떡? 감자떡? 난 이게 감자전이 못한 줄 알았더니 아니고 진짜 감자적인가 봐. 적이라고 부르네. 강원도 사투리인가? 이거는 농심 포테이토 칩 맛나.
어땠어?
이 진짜 와서 막걸리에다 먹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. 아침부터 술판 벌어진 거 보이지?
어.
아주 막걸리에 먹기는 아주 최고.